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12년 즐거운 맛의 향연, 즐거운 맛의 세계로 여러분을 이끌어갈 KBS 공채 MC 이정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성규입니다. 네, 밑으로 주방에서 일하면 혼난다. 제가 오다가 소를 잡았는데 소가 어떻게 우는지 알아요? 음메! 네, 감사합니다. 이선곤이었습니다. 박수 힘차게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주 아름답고 잘생긴 분들이 많이 계셔갖고 제가 반응이 좋아서 성대모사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혹시 오광록 씨 아세요? 영화배우. 여기는 뭐 웃기는 포인트는 없는데 그냥 좀 재밌게 한번 해볼게요. 야, 너 그러면 안 되잖아. 내가 너 똥기저귀까지 빨아야 되냐? 야. 네, 이때 박수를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다가 오리를 잡았는데 오리가 어떻게 운지 알아요? 깨깨 굴죠. 제가 본 오리는요 이렇게 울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박수를 힘차게 보내주시면 성대모사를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석규 씨 아시죠? 네, 국내 최초로 한석규 씨 얼굴도 똑같이 흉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여러분, 이 사이다에 왜 거품이 많은지 아세요? 내가 침 뱉었어. 네, 박수를 힘차게 <laughs> 보내주세요. 하도 오랜만에 한 거라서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4일 동안 저희 쿠킹 콘서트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제가 성대모사를 이렇게 연달아 한 건 처음입니다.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오셔갖고 저희 자리를 빛내주셔서 성대모사도 하고 같이 즐거운 시간을 좀 나눠봤습니다. 자, 우리 옆 사람이랑 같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할게요. 당신은 최고의 작품입니다. 자, 옆 사람 보면서 시작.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 잘 따라 하시는 분은요, 이따가 대한민국 최고의 셰프이신 이권복 교수님이 요리를 만듭니다. 그걸 시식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리는데 MC가 지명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잘 좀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한번 이렇게 얘기할게요. 옆 사람 보면서 이렇게 해주세요. 자, 옆 사람 보면서 당신을 따라하세요. 당신을 처음 만난 순간 웃겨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자, 한번 웃어주시고요. 많이 웃어야 돼. 예. 자, 그럼 쿠킹 콘서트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쿠킹 콘서트 주인공이신데요. 정말 미남이십니다. 2PM의 닉쿤이랑 똑같이 생기셨어요. 서울호서전문학교 이권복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나오세요. 2PM의 닉쿤 똑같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오늘 기분이 되게 좋아 보이세요.
예, 예, 좋습니다. 이렇게 또 많은 분이 와주시고 또 제 요리를 지켜주니 고맙지요, 뭐.
네, 오늘도 한 4만 명 정도가 이렇게 꽉 채워주셨습니다. 네, 뒤돌아보지 마시고요. 예, 아주 많은 분들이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자리해 주셨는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laughs>
자, 여기 계신 우리 사랑하는 VIP 우리 관람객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요리를 또 이 코트라를 참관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할 요리는 김치를 이용한 소스, 우리나라 김치가 몸에 좋은 거 아시죠? 예, 그거하고 여러분이 드실 수 있는 한 입 크기의 까나페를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와우.
멋있어요?
네, 아우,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예. 근데 이게 요리가 너무 이뻐.
그래서
먹기가 참 되게 난처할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쁘니까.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laughs> 예.
<laughs> 네, 그러네요. 자, 그럼 오늘 시식을 그럼 이따가 어떤 분들한테 그 몇 분한테 이렇게 주어집니까?
이게 이제 가짓수가 많으니까 여기 있는 분 다 드셔도 좋은데, 예. 특별 요리는 퀴즈에 맞히면 <laughs>
와, 그랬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뭐 저는 퀴즈 낼 때 다시 또 등장하도록 하고요.
예.
힘찬 박수와 함께 쿠킹 콘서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여기 이미 만들어 온 요리는 만들어 올 수밖에 없던 이유는 여기가 정식 주방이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한 입 크기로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 왔고, 이런 까나페는 각종 파티 또는 모든 행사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구할 수 있는 우리나라 고추 잘 아시죠? 청고추, 빨간 고추. 제가 이거는 여기를 나온 데서 어제 갑자기 연구를 해본 거거든요. 자, 그럼 이거를 도미에 얹어서 쪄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그 생각을 하고 만드는 건데, 제가 만드는 음식은 다 맛이 있어요, 참고로. <laughs> 그리고 김치를 이용해서 어떻게 소스를 개발해 볼까? 제가 만든 책을 혹시 보신 사람 있으면 내가 이따 요리 줄 건데, 혹시 제가 만든 책이 뭐 있는지 모르죠? 황금알을 낳는 소스란 책이 있어요. 거기가 소스가 한 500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또 추가를 해서 만들 건데, 김치를 이용해서 소스를 만들어 봤어요. 역시 시간이 없는 걸 이렇게 만들어 봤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요리가 주제가 고추를 이용한 김치, 고추를 이용한 음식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만들어 왔으니까 일단 도미를 익혀야 되는데, 여기가 찜통이 없는 거로 와인을 이용해서 한번 쪄보겠습니다.
스타트. 응? 이상하다. 아니, 이걸로 오는 거예요. <laughs> 그렇군요. 원래 집 떠나면 일이 어려워. 여러분 여행해봤죠? 뭐든 게 낯설고 그런 건데 우리 주방에 있으면 이렇게 눈 감고도 하는데, 그냥 하면은 저기가 후라이팬에 달라붙고 하니까 후라이팬에 양파를 깔고 거기에다 올려주는 게 좋아요. 제가 이 백포도주를 익혀볼게요. 대답이 없네. 예. 그래서 살짝 가볍게 볶아준 뒤에 백포도주를 넣어서 또는 치킨 스톡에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이런 허브들을 다져서 넣고, 시간 관계상 제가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요거를 넣으면서 와인에 은근히 졸여주면 맛이 납니다. 개인적인 커버가 없으니까 잠깐 쓰겠습니다. 예. Very easy? <laughs> 너무 쉽습니까? <laughs> 자, 그리고 자, 이제 접시에 담아야 되는데 가니쉬는 이 접시에 하얀 접시죠? 요리사는 원래 디자이너이자 예술가이자 창작가예요. 그러니까 이 접시에 어떻게 담을 건가를 늘 생각을 하고 연구를 하는 거예요. 이것도 비록 담아왔지만 여기에 어떻게 넣어야지 잘 어울릴 건가, 나름대로 생각해서 올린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식사를 해야 된다면 여기다 밥을 찍어서 놓을 수도 있겠죠. 밥을 놓을 수도 있죠. 김치니까 잘 어울리겠죠. 거기다 생선을 먹으니까 맛있어요. 그런데 오늘 밥을 안 가져왔거든요. 자, 그렇다면 야채를 넣을 수도 있죠. 예, 그러면 야채를 볶아 넣어 볼게요. 놓겠습니다. 소리가 들립니까? 예. 아우, 이건 다쳤네. 아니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모양을 내서 깎을 수도 있겠죠.
예술적일 때는 예쁘게 깎을 수도 있고 거칠게 할 때는 거칠게 해서 음식이 다양성이 있어야지 늘 이렇게 예쁘게만 깎으면 멋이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요리의 특성에 따라서 얼마든지 요리사는 날마다 창작을 하니까 행복해요. 제가 행복해 보입니까? 행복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도 행복한 사람이 되려면 호서 전문학교 요리과로 와서 저한테 배우면 행복 끝이다. 행복 시작이와 끝. 오케이? 네, <laughs> 그래요. 대답을 잘한 사람이 있다가 이 맛있는 도미요리를 줘야지. 자, 그러면 지금 김치 소스도 시간이 없어서 왔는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만드냐고 묻지 않네? 김치 소스는 김치를 이용할 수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첫 번째 양파하고 마늘을 살짝 볶다가 치킨 스톡을 만들어 놓고, 원래 치킨 스톡 따로 미리 만들어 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양파하고 마늘을 살짝 볶다가 화이트 와인을 넣어서 이렇게 졸여줍니다. 졸일 때 불꽃이 나면은 그런 걸 후람베라고 하는데 알코올이 날아가거든요. 거기에다 치킨 스톡을 넣고 김치를 같이 넣고 푹 끓여서 갈아주면 돼요. 굉장히 쉽죠? 저만의 비법인데 너무 쉽네. 예. 그래가지고 맛을 내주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색이 빨갛게 하려면 김치 국물을 덜 짜내면 되겠고, 너무 매운 게 싫으면 김치 국물을 짜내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잘 익고 있죠? 색이 예쁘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고추가 굉장히 마력이 있다. 참으로 좋은 거다. 건강에도 좋고. 이따 퀴즈를 내겠지만 어디에 좋을지 잘 생각해 두세요. 예. 냄새가 벌써 맛있어. 자, 그러면 거의 다 익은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 저 야채를 볶아서 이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물론 채소를 볶을 때는 식용유를 좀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저희 식용유가 그 어느 나라 오일보다도 결코 뒤떨어지지 않는 좋은 식용유예요. 콩으로 하니까. 그렇죠? 예. 프라이팬을 볶을 때는 이렇게 대고 흔들리지 않죠? 예.
원래 요리사가 좀 먹기도 하고 흔들리면서 떨어져도 돼. 그런데 그거 버리진 않아. 내가 얘를 이렇게 먹어가면 하지. 소스가 보이죠? 예.
자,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우리 교수님께 힘찬 박수, 사랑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자연스러우면서 조화가 이루어지는 게 진정한 요리의 기법이 아닌가. 맛도 그렇고. 그리고 요리 과정이 너무 복잡하면 여러 가지로 좀 어려워요. 그래서 세 접시 해야 되겠네. 사람이 많이 왔으니까. 어떻게 담은 게 예뻐요? 예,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렇게 칼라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울려지는 게 좋고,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그랬죠? 예, 예. 그 다음에 건강까지 더해서 컬러풀하죠? 그리고 소스를
와우, 너무 맛있겠네요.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거예요.
작품이 다 완성됐어요. 보이시나요?
<laughs> 자, 교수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사랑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고로 짧은 시간에 한번 해봤네요. <laughs>
<laughs> 아, 교수님 너무 재밌으세요.
네. 그래서요?
사실 요리를 하시면서 뭐 같이 소통하면서 이게 웃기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삶 자체가 재밌으시고 너무 인자하시고 그러니까 이 칼을 들고 있어도 되게 인자해 보이세요.
<laughs> 칼은 요리에만 쓰는 거니까 그거는 연결이 안 됩니다.
<laughs> 예. <laughs> 너무 좋으세요. 예. 그죠, 여러분?
예.
네. 정말로 우리 이권복 교수님 너무 좋다 생각하시는 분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네, 감사합니다. 박수를 계속 요구하는 게 손에 세균이 많아요. 근데 박수 한번 칠 때마다 한 5만 마리씩 세균이 죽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박수 많이 치면 좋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그래야지 뭐 신종 임플란트 이런 거 안 걸리니까 편안하게 여유 가지면 좋아요. 자, 근데 요리 말고 또 다른 거 하실 수 있는 게
제가 이제 평소에 좀 취미생활을 하는 연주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laughs>
괜찮나요? 해줄까요? 잠시 기다리세요.
네. <laughs> 자, 우리 그 이권복 교수님께서 색소폰 연주가세요. 요리도 하시고 색소폰도 하시고. 네. 네. 아우, 뭐 그루브가 뭐 장난이 아니네요. 예. 자, 그리고 참고로 뒷모습 한번 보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색소폰 모양이 이렇게 있잖아요. 예. 그만큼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아, 이분이 그 줄리아드 음대 아시죠? 거기 한방과 나오셔갖고 지금 또 <laughs> 네, 농담이고요. 버클리 음대 기계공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하시고.
시작할까요?
네, 그럼 첫 번째 노래는 어떤 걸?
무인도를 좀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무인도 들어보고 정말 뭐 앵콜 같다 그러면 알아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힘찬 박수와 함께 출발!
원래 무대에 올리면 좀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열심히 해볼게요.
네, 요리하는 아, 좋다. 와우. 아, 2절도 하신다고요? 예.
어떻게 2절을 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그럼 하보지 뭐. 그럽시다. 밤새 할까 오늘?
<laughs>
아, 셰프가 기다리고 계시네. <laughs> 참아야 되겠네.
자, 손을 이렇게. 네. 아, 너무 좋네요. 요리도 선사해 주시고 음악까지. 자, 박수와 함께. 네.
음식과 음악이 함께 있으면 몸에 좋습니다.
야, 최고네요, 최고.
<laughs>
네, 그럼 바로 어떻게 좀 뭐라고 얘기를 하셔야지 또 준비를 하신 게 있는데. 맞춰서 시작.
앵콜을 해요?
앵콜, 앵콜. 아, 좋아요. 예.
앵콜입니다.
그럼 뭐를 해드릴까요?
준비하셨으면서 뭘 해드릴까요? 예.
저기를 이제 여러 개 학생이 많으니까 날개를 한번 불러드릴까요?
와우.
날개.
누구 노래인가요? <laughs>
어떻게? 한 곡만.
예, 알겠습니다.
1절만 하겠습니다.
네, 1절만 같이 또 옆에서 우리 안무가 두 분이. <laughs> 아, 좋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앵콜의 무서움을 알겠죠? 예. 자, <laughs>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이 요리만 하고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색소폰 연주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또 이렇게 즐겁게 해주신 이권복 교수님께 다시 한번 사랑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우, 저 처음 봬요. 요리하시면서 또 교수님이 요리까지 하시고 너무 멋있죠? 네, 그래서 제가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맞추신 분께는 우선 여기 있는 우리 그 교수님이 직접 만드신 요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맞히는 요령은요, 손 들고 우리 교수님한테 오빠 이렇게 외치신 분께 선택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손 들고 뭐라고요? 손을 들어주세요. 손 들 때 반팔 입고 계신 분들 겨드랑이 가려주시길 바랍니다. 이 짜짜로니가 보이는 분들이 있어서. 예. 자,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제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권복 교수님과 닮은 2PM의 멤버 누굴까요?
겨드랑이 가려야 돼. 네네네. 누구요? 니쿤? 똑같아요? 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문제를 맞췄으니까 댄스 2초만 볼게요. 댄스 2초. 잘해주면 이거 드리고 못하면 탈락. 2초만. 감독 음악 주시고요. 댄스 2초만. 자, 제가 숫자 세겠습니다. 자, 갑시다. 친구가 도와줘도 돼. 친구가 같이 도와줘도 돼. 같이 도와주세요.
내가 제일 잘 나가.
아, 조금만. 자, 탈락 위기예요.
내가 제일 잘 나가.
탈락. 뭔가 조금만 보여줘야 돼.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조금만 도와주세요. 집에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아, 음악하 잘했습니다.
제일 잘 나가.
어디 가서 그런 춤 추지 마시고요.
<laughs>
큰일 나요. 예. 저분께 시식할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친구랑 같이 나오세요. 같이 손잡고. 네, 머리 잡지 말고 손잡고 편안하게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네, 자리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우리 색소폰 연주가이시자 대한민국 최고의 셰프이신 이권복 교수님께서 문제를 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고추에는 어떤 성분이 많이 있을까요? 저기
오빠, 아 예, 우리 예. 누구요, 누구?
여기 앞에
앞에 안경 끼신 네, 아가씨가 이렇게 손을 들어주시면 예.
캡사이신이요.
맞습니다. 예.
네, 정통 아메리카 발음으로 캡사이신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댄스 2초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럼 탈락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2초 아까 봤잖아요. 옆에 누가 같이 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댄스 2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출발. 자, 아, 좋다.
너무너무 멋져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걸.
지지지지 더러 더러 지지지. 네, 박수 보내주세요. 나오세요. 네, 저기 우리 아가씨한테 선물 또 드리도록, 예, 나오세요. 시식할 수 있는 선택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아름다우신 분이 정말 미인이십니다.
재밌지?
오면서 얼굴이 바뀌시지만 그래도 네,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다시 하나.
마지막 문제 어떻게 내시겠습니까?
아, 그러시죠.
예, 내주세요.
내겠습니다. 자, 캡사이신이 나왔는데 캡사이신이 몸에 어디에 좋을까요?
자, 빨리 손 들고 오빠라고 외쳐주시면 몸에 어디에 좋을까요?
저기.
네네네. 크게 네, 마이크를 전달해 주세요. 자, 우리 비스트의 이강인 네, 마이크를 전달해 주세요. 예.
항암 효과.
예?
물론 그것도 있지만 더 큰 게 있는데.
더 큰 게 있다고. 교수님이 원하는 대답. 오빠라고 외쳐주세요.
저기.
예.
뭐라고 저기 안 들리는데?
마이크 좀 갖다 주세요, 빨리. 예. 네, 파마가 잘 나오신 우리 선생님께서
혈액순환이요.
혈액순환.
물론 그것도 있지만 또
물론 그것도 좋대요. 또, 예, 지금 원하는 대답이 안 나왔습니다. 이쪽은 없나요? 자, 마지막. 네네네네. 아, 그래요? 예.
비달 삼순 머리를 하고 계신 우리
아, 다이어트요.
예?
다이어트,
다이어트.
아, 그걸로 만든 걸로 하겠습니다. 복부 비만에 좋습니다.
복부 비만 다이어트, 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배가 나오거나 복부 비만에는 고추를 많이 먹으면 좋습니다.
네, 같이 나오세요. 뭐,
우리나라 김치가 세계 최고예요. 그래서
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춤추라 그래. <laughs>
나와서 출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순간 까먹었는데 옆에 계신 분이 춤이요, 춤! 네.
스탑.
Stop, stop, stop. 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출발. 잘 춰주셔야 돼요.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뒤에 보면서, 야, 야, 조금만 더. 5초만 더. 5초, 5초. 네, 알았어. 음악하. 네, 감사합니다. 많이 피곤해 보이십니다. 네, 잘해주셨습니다. 총 여기 계신, 네, 세 분께 여기 있는, 네, 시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인데?
아니, 네 분인데 둘이 한 분씩 가져가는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자, 저희가 이 젓가락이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손맛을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빙은 이렇게.
네, 네, 젓가락 준비 안 됐나요?
뭐 젓가락이 준비가 안 돼 있나?
네, 같이 드셔도 돼요. 괜찮아요. 예. 자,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아, 우리 교수님께 전부 이렇게 드려야 되는데 우리 스태프분들이, 우리 진행팀장님께서 저 끝으로 가주시고 다 나오시지 마시고 제가 정해드릴게요. 네, 저쪽으로 서주시면요. 네, 네, 우리 저쪽에, 네, 해주시면 아, 두 줄, 두 줄, 두 줄씩 이렇게 가서 먹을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갖다 드려. 이쪽에
자, 아, 이렇게 해서, 예,
예, 예. 예, 예.
네, 단호박 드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서울호서 전문학교 이권복 교수님과 함께 하셨는데요. 자, 지금 한 말씀 좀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아, 여러분 <clears throat> 이렇게 봐주셔서 고맙고요. 요리를 배우고 싶거나 혹시 요리에 관심 있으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쿠킹 콘서트.
우리 MC분한테도 큰 박수 한번.